정력 증진에 좋은 간단 요가. 1번 손머리 자세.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오른쪽 팔꿈치를 위에서 밑으로 구부리고 왼쪽 팔꿈치는 밑에서 위로 구부려 등 뒤에서 두 손을 맞잡은 후 숨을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젖힌다. 이때 가슴을 펴고 고개를 돌려 오른쪽 팔꿈치를 바라본다. 좌우 교대로 반복하되 자세가 부자연스러운 쪽은 3회 이상 해준다. 효과는 체내의 수분을 조절해 신장 기능을 강화시킨다. 즉 생명력을 증진시키고 성적 에너지를 조절해 이상 에너지의 소모를 막아준다. 해부학적으로는 등의 견비통을 해소하고 엉덩이의 골반을 교정해 치질을 예방하며 항문부의 우려를 제거해준다. 여성들의 경우 가슴 라인을 아름답게 해주는 요가 방법이기도 하다. 2번 메뚜기 자세. 바닥에 이마를 대고 엎드린 자세로 붙이듯 일직선으로 엎드리고 양손은 손바닥이 바닥에 닿도록 다리 아래에 놓는다. 턱을 바닥에 붙이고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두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린다. 할 수 있는 만큼 한껏 위로 올린 상태에서 정지 상태로 버틴 후 천천히 숨을 내쉬며 처음의 자세로 돌아온다. 주의할 점은 다리를 구부리지 말고 골반을 올리는 기분으로 곧게 위로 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메뚜기 자세가 너무 어렵다면 익숙해질 때까지 한쪽 다리씩 번갈아가며 들어 올려도 좋다. 심장에 문제가 있거나 고혈압 환자인 경우 위험할 수 있으니 피한다. 효과는 양다리를 들어 올리면 흉추 11번과 12번 사이의 신장을 자극시켜 수분대사를 돕는다. 인체의 70%는 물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수분대사는 생명력과 직결되는 중요한 작용이다. 따라서 메뚜기 자세는 생명 에너지를 채우고 생식력까지 강화해준다. 또한 내장의 자리를 바로잡아주며 변비를 해소시켜준다. 폐와 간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면서 하반신의 균형을 잡아주는 요가다. 3번 단전 강화 자세. 바닥에 등을 붙이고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다. 양손은 엄지손가락을 안으로 해서 말아준다. 숨을 짧게 세 번 내쉰 후 상체를 약간 일으켜 아랫배를 두드린다. 이때 숨을 참고 아랫배에 힘을 주는 동작을 반복한 다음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내린다. 에너지 소모 방지 자세.
4번 역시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발꿈치를 벌리고 엄지 발가락은 마주 붙인다. 팔을 앞으로 뻗되 손등을 서로 마주 붙인다. 배가 불룩 솟아오를 정도로 숨을 크게 들이마신 후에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일으킨다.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이 동작을 유지하는 동안 괄약근과 하체를 조여 숨을 멈춘 채 20초간 유지했다가 다시 2, 3회 반복 후에 호흡을 조절한다. 효과. 인체 에너지의 특징은 모이는 것보다 흩어지는 성질이 강하다. 이 자세는 에너지의 방출을 막고 복부의 탄력과 에너지의 응집력을 길러준다. 아까 3번 단전 강화 자세 효과는 배꼽 아래의 단전을 강화시켜 인체의 중심이 아랫배에 모이게 한다. 심신이 통일되어 안정감을 갖출 수 있다.